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식물을 번식하고 남은 가장 아랫부분, 밑둥이라고 부르죠. 이 밑둥의 장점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벌써 제가 작년 11월, 12월부터 올해 열리는 많은 식물 마켓들의 초대를 받으면서 그동안 키웠던, 크게 키를 키웠던 애들을 좀 잘라서 번식을 많이 해봤잖아요. 그 다음에 직접 판매도 해보고 하면서 느낀 점들을 토대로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을 키우다 보면 부득이하게 좀 번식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층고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키를 키울 수가 없어서 저도 이렇게 번식을 조금 해봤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 식물을 계속 키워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개체들이 남아 있어요. 물론 다 판매를 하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요것들을 한번 가지고 하나씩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식물들은 제가 키우기 위해서 분양을 하지 않고 남겨둔 그런 식물들이에요. 원래는 키들이 다 컸었는데 이렇게 가장 윗부분 요것들은 탑삽수 혹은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탑묘라고 합니다. 이렇게 뿌리가 내려서 이제 하나의 또 개체가 된 건데요. 요런 게 있을 수가 있고, 옆에 보시면 식물을 다 자르고 남았던 밑둥이에요. 원래 잎이 하나도 없었던 건데 지금 두 달 만에 이렇게 새 잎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런 것들을 밑둥 혹은 bottom 이렇게 부릅니다. 얘네들은 이미 뿌리가 있기 때문에 bottom 삽수라고 부르지는 않아요. 지금 베란다에는 번식을 시도하지 않은 개체들도 여럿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필로덴드론 마제스틱이라고 부르는데요. 얘도 키가 엄청나게 컸습니다. 근데 얘는 아직 공간이 조금 있어서 조금 더 키워보려고 번식을 시도하진 않았는데요. 요런 것들을 잘라서 번식해 놓은 것들이 바로 얘네들입니다. 그래서 식물을 이렇게 번식을 해서 분양을 할 때 가장 높은 금액을 받을 수 있는 혹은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가장 꼭대기 부분 탑묘예요. 요것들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일단 생장점이 살아있기 때문에 뿌리만 빨리 받는다면 이렇게 성장이 멈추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생장점이 살아있는 상태로 이렇게 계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이쁜 모습으로 바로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마디를 잘라가지고 삽수 번식을 하기 때문에 이 옆에서 나오는 새순을 키워내야 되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일단 잎이 작아집니다. 잎이 작아지고 다시 예쁘게 키울 때까지 조금의 시간이 걸려요. 이런 식으로 중간 마디에 붙은 잎과 함께 이렇게 삽목을 해둔 게 보통 삽수 혹은 삽목묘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 이 옆에서 새순이 터가지고 하나의 새끼 개체로 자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잘린 마디가 보이시죠? 그 옆에서 이렇게 새로운 새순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새순을 올려서 새로운 잎을 내기 때문에 이렇게 작게 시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가장 꼭대기에 있던 생장점을 가지고 있던 묘가 가장 인기가 높고 그리고 가격도 가장 잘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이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저 중간 삽수들이고요. 이렇게 밑둥 부분은 제가 또 분양을 해보니까 인기가 없더라고요. 그 이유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식물은 필로덴드론 소디로이입니다. 지금 화분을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엔 제가 두세 달 전쯤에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줄기가 살짝 옆으로 자라나 가지고 제가 페트병을 이렇게 넣어서 취목을 해서 지금 번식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던 거를 여기서 뿌리를 많이 받아서 페트병 안에 이렇게 꽉 찰 정도가 됐을 때 잘라줬어요. 지금은 잘라준 지 한 달 정도가 지난 상태입니다. 저는 얘를 조금 오래 좀 크게 키워보고 싶어서 얘는 분양을 하지 않았는데요. 보통의 경우에는 이렇게 가장 아랫부분을 남겨놓고 이 중간중간 마디도 한 마디씩 잘라가지고 삽목을 해서 분양을 하거나 이제 그렇게 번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번식을 했을 때 가장 인기가 없는 부분이 바로 이 바텀묘인데요. 요게 이렇게 잎이 없고 약간 좀 없어 보이죠. 조금 죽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좀 관심을 못 받는 편인데요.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가장 윗부분 삽수보다도 오히려 초보자 분들께는 요 묘가 가장 좋고 성공하기가 쉬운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얘네들은 필로덴드론 베메라랑 베루코섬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애기 잎들이 하나씩 나와서 좀 예뻐 보이지만 원래는 얘네들도 이렇게 새 잎이 없는 앙상한 요 가지랑 요 가지 딱 요것만 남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잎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진짜 이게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들게 하는데요. 이런 밑둥 개체들은 관리만 잘 해주시면 정말 쉽게 하나의 개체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베루코섬이랑 베메라의 그 탑삽수 부분이에요. 지금 잎이 많이 상해 있죠. 요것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물꽂이로 지금 뿌리를 받고 있어요. 목대가 굉장히 굵고 기존의 잎들도 너무 컸어가지고 이런 큰 개체들, 대품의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순화하기가 오히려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뿌리는 없지만 이렇게 굵은 줄기와 이런 잎들을 유지하려면 굉장히 에너지 소모가 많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순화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은 필로덴드론 글로리어스예요. 글로리어섬이 저렇게 옆으로 자라는 것에 비해서 얘는 약간 위로 자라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파리가 작았을 때는 이렇게 탑삽수도 물에다가 꽂아 놓으면 잎이 하엽지지 않고 뿌리를 잘 내려줘요. 이런 식으로 지금 얘도 한 달 조금 넘었는데요. 기근에서 새 뿌리들이 마구 돋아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남겨뒀던 밑둥에서도 이렇게 마디에서 새순이 텄어요. 그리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렇게 마디를 아래 하나 위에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남겨두는 편인데요. 이렇게 자라다가 혹시 이게 실패할 수가 있어요. 정말 그런 경우는 잘 없지만 관리 소홀로 이 마디가 망가졌을 때를 대비해서 보험으로 아래 부분을 하나 더 남겨놓고 잘라 놓습니다. 그래서 이 밑둥 같은 경우에는 관리만 잘한다면 오히려 더 성장이 빠르고 단기간 내에 더 큰 잎을 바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기존의 뿌리가 건강하게 자라있기 때문이에요. 탑삽수나 중간삽수나 모두 물에 담가서 뿌리를 내거나 아니면 흙에 바로 삽목을 하더라도 새 뿌리를 받아서 어느 정도 영양분을 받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성장을 해야지만 새순을 올려주는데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화분 안에 많은 뿌리들, 게다가 건강한 뿌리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새순들을 올려줍니다. 그런데 이 밑둥들도 관리를 조금 잘 해주셔야 돼요. 기존에 있던 다른 식물들과 똑같이 관리했을 때 이게 뿌리가 물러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관리법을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과습만 조금 조심하면 되는데요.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렇게 거의 천장에 닿을 정도까지 많은 잎들을 달고 있던 그런 개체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랫둥만 남기고 줄기를 잘라줬기 때문에 얘는 이제 뿌리는 많지만 이 뿌리들이 물과 양분을 흡수한 다음에 먹여 살려야 되는 윗부분이 사라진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물을 흡수를 조금 느리게 합니다. 평소보다 훨씬 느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평소처럼 주시게 되면은 정말 큰일이 납니다. 왜냐하면 증발도 잘 안 하고 이파리들도 이 수분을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뿌리에서 계속 물이 고여 있어요. 그래서 물을 마르지도 않았는데 주시면 금방 뿌리가 상해버립니다. 그러면 새로운 이 새싹들도 나오지 않게 되겠죠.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커팅을 해준 지 벌써 2달 정도가 지났는데요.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이제서야 좀 겉흙이 말라가기 시작을 해요. 그만큼 얘가 수분을 이렇게 사용할 그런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겉흙이 안 마르고 속흙도 안 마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물을 계속 주게 되면 뿌리가 또 숨을 쉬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썩어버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밑둥을 분양받게 되시면 이 물 관리만 조금 조심하시면 어렵지 않게 하나의 개체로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실제로 아랫부분이 관리하기는 제일 쉽긴 하지만 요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상황이 왔던 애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피프레넘 피나텀의 아랫부분 묘였는데요. 이렇게 제가 물 관리를 좀 못해서 뿌리가 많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한 2주 전쯤에 너무 뿌리가 많이 상한 것 같아서 상한 뿌리는 잘라내고 이렇게 물꽂이로 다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원래 화분 안에 있던 거를 뿌리가 많이 상해가지고 다 흙을 털고 이제 말랑말랑하거나 좀 무른 뿌리들은 다 제거를 하고 이렇게 물에다 담궈 놓은 지 얘도 한 2주 정도가 됐는데요. 다행히 이렇게 새 뿌리들을 많이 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몬스테라 에스쿠엘레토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을 잘라서 이제 분양을 다 했는데요. 이렇게 마디에서 새순이 올라와서 이렇게 또 새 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미칸도 제가 완전 삭발을 했었죠. 아주 길게 자라서 3m 정도 자랐었는데요. 요것도 이제 밑둥만 남기고 줄기를 다 잘라서 물꽂이도 해놓고 지금 이런 식으로 삽목을 한 지도 한 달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에 이제 흙에다 심은 애들이죠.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새순들을 많이 올리고 있고, 이렇게 마디만 삽목해놨던 요런 애들한테서도 새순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삭발당했던 요거 역시 마지막 마디에서 이렇게 귀여운 싹들이 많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벌써 한 달이 조금 안 되긴 했지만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았습니다. 흙이 평소보다 굉장히 느리게 마릅니다. 과습을 조금 조심해야 되지만 또 한 가지 지키면 좋은 점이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면 이렇게 바람에 의해서 수분이 조금 증발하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화분을 조금 더 빨리 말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베루코섬 잎이 떨어진 마디들을 제가 수태 삽목을 해놓은 건데요. 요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태 위에 올려두고 이 뚜껑을 닫아서 안에 습도를 조금 높이면서 키워준 건데요. 짠! 이렇게 새 잎이 나왔습니다. 이제 잎이 펴지기 시작을 하는데요. 잎이 낙엽지고 남아있던 그런 묵은 줄기들이어서 얘네를 바로 흙에다 삽목하기 조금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수태에다 넣어놨었는데, 이렇게 새 뿌리들도 나오고 이제 새 순이 자라나와서 하나의 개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가 조금 유독 빠르고요. 나머지들은 이제 이렇게 마디 옆에 붙어있던 새순들이 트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가장 크게 자란 애는 이런 기근이 수태에 많이 박혀가지고 이제 독립을 시켜줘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겨울 동안 번식했던 식물들 근황과 함께 이런 아랫부분 밑둥만 남은 식물들이 얼마나 좋은지 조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식물 가격이 조금 부담이 되거나 하시는 분들은 요런 애들은 조금은 낮은 가격에 분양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잘 케어하셔서 식물을 들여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